과연 서신을 읽자마자 달려오셨군요. 여기 있잖아요. 예안 출신이고 마음도 크게 다친 사람. <laughs> 화내지 마세요. 저로서도 반드시 그래야 했던 이유가 있었으니까. 어사님께서는 다정한 분이시니까 이유도 안 두고 떠나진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물론이죠. 그럼 따라와 주세요. 이야기를 나눌 장소로 안내드릴게요. 이곳은 저희 외가 어른들께서 꽁꽁 숨겨놓고 아끼시는 뱃놀이터예요. 여기서 뱃놀이를 하며 차를 한 잔 마시면 번잡한 세상 일 따위는 모두 잊게 되죠. 그 서신은 사실 어사님께서 자초하신 불행이에요. 어사님은 평소에 제 생각을 하시나요? 제게 먼저 서신을 보내실 생각은요? 제가 연락하지 않은 지 한 달이나 지났다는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그래요. 어사님께서 이리 매정하게 구시니 이 영도 마음을 크게 다칠 수밖에요. 하여 사실대로 많이 다쳤다 적었을 뿐인데 정작 어사님께선 무섭게 다그치기나 하시고, 물론 어사님께서도 이유가 있으셨겠죠. 공무가 바쁘셨다든지 세아 저하 일이라든지 혹은 다른 사람들이라든지. 하지만 이렇게까지 방치하시면 모든 걸 걸고 어사님을 따라달라고 부탁받았던 이 영의 입장에선 뭐랄까, 역시 어사님껜 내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싶어진달까? 제가 온 마음을 바쳐봤자 원하는 걸 찾고 그걸 위해 위험을 무릅쓰라 하셨잖아요. 그래야 제 권태가 치료될 거라고. 제가 요즘 원했던 건 어사님과 얽히는 일밖에 없었어요. 어사님도 그걸 모르진 않으셨을 거고요. 아시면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건 저더러 어사님을 위해 위험을 무릅써달라는 요청이 아니었을까요? 거짓 서신의 이유 중 반은 아까의 그 투정이었고요. 나머지 반은 이 위에서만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앞으로 할 이야기가 낱말을 훔쳐듣는 새에게도 반말을 훔쳐듣는 쥐에게도 새어나가지 않길 바라거든요. 어라? 못 믿으시겠다는 건가요? <laughs> 역시 다정하시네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려 하다니. 그럼 그런 어사님께 저도 보답해 볼까요? 제가 저 나룻배 위에서 할 말 중엔 세자 저하에 대한 이야기도 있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그 어디에서도 세자 저하에 대한 말을 들을 수 없다는 점이요. 물론 주상전하에 비하면 세자 저하께서는 아직 주목을 덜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계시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 소문도 없다는 건 어떠신가요? 이 정도 건수라면 어사님을 나룻배에 모시기 충분할까요? 자, 그럼 가보실까요?